중간 서 있게. 온세. 온세.
영상 찍으신다.
그래서 유튜버 해야 되니까.
봤어, 후쿠오카? 맞지? 저 구독했어요.
아, 보셨어요? 아니, 구독 안 했다고 해. 하니까 얘기해.
왜 얘기해?
알겠다.
다 일렀지?
오. 이것도 들어왔잖아, 근데.
아예 들어오지, 아유.
아, 큰일 났다.
어?
어?
아유. 에? 2점이나 냈어?
3점. 아까 안타로 2점 먹었어요.
아까 원래 무사 2, 3루였어. 벌써 3대 0이면 어떡하냐.
벌써 3대 0이야.
망했어. 아직 1회잖아.
큰일 났다. 폰세가 8회까지 3대 0 막아도 좀 힘든데.
2회야, 2회다.
끝났다, 끝났다.
아, 실수하지 말고.
오!
박수 칠 상황이 맞나 싶어, 지금. 사실은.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우와, 멋있다.
와, 멋있다. 아이고. 와! 와! 와!
아, 진짜 아니 뛰어.
오! 와, 됐다! 와! 아니, 일로 안 던졌어. 뭐야? 와.
투아웃인데.
좋아하신데. 와. 오.
아, 다행이다. 으악.
와! 2점이다. 2점. 와. 어이구. 와! 이야, 잘한다. 와. 삼성 쉽게 안 친다 근데. 참네.
지네가 뭔데?
지네가 뭔데? 삼성 너 뭔데?
뭐 돼?
4위 했으면서 왜 한국 시리즈 가려고 해?
그러니까.
안타인가 봐.
나간 거 아니었어?
임영웅 잘한다. 씨. 진짜 한 2, 30분 만에 완전 여기.
이런 거 상상도 못 했는데, 이런.
그러게. 1차전에서 폰세가 6점 먹을 줄 알았는데.
왜 아, 진짜!
에이.
야!
와, 못 잡았어.
아, 씨.
잡았네.
아, 네, 제발, 제발.
모이지 마.
제발 부탁.
3명 모였어 저기도.
아.
좋겠다.
<laughs>
헐, 저기 두 명 뭐야? 물을 흐리네. 너시발.
어! 아, 최악이다. 친구들 안 괜찮은데 지금.
다 진심이야, 야. 뛰어! 지금 돼야 돼, 지금 돼야 돼!
지금 무사 1호야. 심우준, 이글스의 심우준. 번트 되는데? 오, 맞아도 괜찮아, 맞아도 괜찮아. 오늘 좀 힘들어 보이시는데? 너무 긴장하셨는데? 오! 오! 와, 하나 해주네. 폰세 나오겠는데 다음에 한번?
에? 지금 100개 넘게 던졌는데?
폰세 이러던데 아까요?
에이, 들어가, 들어가.
폰세 한 번 더 나가게 달라고.
에이, 안 돼, 안 돼.
안돼 안돼. 뭐야, 못 들어왔어. 뭐야, 못 들어왔어. 무사 2, 3루. 와, 오래 간다. 아, 삼진 안 되는데.
야.
아, 와, 설마. 와, 갑자기 막 언터처블하게 나오네.
나 지금 아주 뽕에 가득 찼어. <laughs> 우리 동주.
어, 토인이다, 토인이다, 토인이다.
봐봐, 제 안경 저런 거 쓴다니까.
우와. 아, 뭐야. 화났다, 화났어, 지금.
동주 화났다, 지금.
우와.
쉽다, 쉬워.
왜 저래, 다들.
<laughs>
아, 세레머니.
아이, 나오지.
세레머니 뭔지 나올 것 같다.
나와?
그럼 나오지, 100% 나오지.
나 그럼 밤새도록 그것만 들여다본다.
오늘 9회까지 동주가 다 하자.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래, 해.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
근데 그러면은 4일째 나올 수 있나?
좋네.
또?
아니, 3회 다 이겨버려, 그냥.
아, 그러네. <laughs> 류현진까지 끝낸단 마인드.
아, 좋다, 좋다, 좋다.
그러네. 류현진까지 끝낸단 마인드로 문동주 올린 걸 수도 있겠다.
그리고 쉬고 나와.
그냥 승승승하고.
그래, 그래, 그래.
와, 와, 진짜 잘한다.
아우, 왕자님 어떡해.
삼진. 와.
영상이니까.
없는데.
아, 문동주는 없지만 와. 와.
포크볼.
커브.
씨.
포크볼 이렇게 던지던데?
아, 껴서.
오, 와, 딱 아시네. 이렇게 사이에 꼈어. 와.
껌이구만.
아나나 최은상화.
아, 김서연이다.
진짜? 나왔어요? 아, <laughs> 김서연이다.
그래, 그럴 줄 알았어.
믿음의 야구.
너무 무서워, 갑자기.
제발요, 제발.
3점 차도 불안해야 돼. 큰일 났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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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요, 제발요.
와.
아이!
또 시작해. 와, 진짜 진짜 이렇게 되네. 오, 그래 그래 그래.
아, 감독님이 올라왔다.
감독님 올라왔다.
아니, 안 내리고 저렇게만 하면.
감독님 올라왔어.
아니, 몰라. 아, 몰라, 난 몰라.
잡아, 잡아, 잡아. 아우, 진짜.
아, 진짜 또 안 내려?
근데 김서연 원래 저렇게 던졌어, 공을?
그럼 어떻게 던지는데?
아, 약간 폼이 약간 원래 저랬나?
폼이 이상해. 아, 진짜 예리한 발견했을 수도 있어요. 진짜 약간 뭔가 바뀌었을 수도 있어.
그래, 그래. 스타 하잖아.
<laughs> 안 본다. 못 본다.
야, 보지 말아봐, 제발, 제발, 제발.
야, 그래. 그러고 있어봐, 잠깐.
그래, 그래.
어, 병살이다. 아, 공이 너무 많이 튀었어.
아니, 너무 느렸어, 그지?
그러니까 공이 너무 튀었다.
아니, 괜찮아, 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원아웃이야.
보고 있어.
아니, 보지 말아봐.
아, 보고 있어요? 안 보는 줄 알았어.
아까 2점 차이였어, 봐.
그니까 2점 차였어.
큰일 났지, 지금 죽었지, 우리는.
8대 9야. 아, 진짜.
와, 진짜.
아, 뭐야, 9회 시작. 야, 진짜 다 이기는
범수! 김범수! 오!
에이.
아우, 씨, 아까워.
우리 비파 안 썼잖아. 비파 써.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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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세이타임, 그냥 세이타임. <laughs> 아.
인정, 오케이, 인정.
<laughs> 간절해.
제발요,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아웃 한 개만 주세요. 제발, 제발.
마지막이다. 어! 됐다! 떴다, 떴다, 떴다!
아니, 출렁출렁 그거 알아?
뱃살이. 그럼 아,
슬로우 러닝 할 때 어머님들 외치는 구호.
오늘 러닝 장소는 5km 끝.
아,
이글스 승리 기념.
아.
<laughs> 갤러리를 만들어놨네. 우와, 맛있겠다. 되게 옛날 건물 같다. 진짜 아예 다 팔. 기다리자. 오늘은 집에서 봅니다. 천주가 지금 빵 먹는 손이 있고요. 화이팅!
감 나와서 걔네 뽑을 만큼 뽑았지 뭐 4점.
그니까 4점이면 다 뽑았지 뭐. 공이 좀 많이 빠지고 계속. 맛있다.
안 차가워?
차가워. 근데 맛있다. 조금 더 맛있, 더 맛있겠지? 30초 돌릴까?
그 머리 묶어야 되는데 머리 안 묶어서 그런가?
머리 묶어야 돼?
머리 묶어야 잘하던데.
우와!
아!
아!
진짜 왜 저럴까?
이거 코스 안타 진짜 잘 친다. 우와! 와!
아.
오케이.
끝났다. 야, 오늘 너무 지는 거 아니야? 7대1로 그냥 박살나버렸네.